팔도 틈새라면에게. 미안하다. 그저 편쓰러져 있다는 버섯 때문에 진라면이라고 해서. 미안하다. 처음 먹어봐서.
새우탕님에 대한 사과문. 저는 미처 몰랐습니다. 당신이 그저 육개장인 줄 알았습니다. 그대의 아름다운 새우가 진짬뽕에 묻혀 내가 당신을 못 알아볼 줄 몰랐습니다. 어딜 가든 있었던 당신의 고마움을 이제서야 느낍니다. 와!
와!
아, 저 약간 안면 인식에 약간 <laughs> 그런 거 있거든요.
다영! 벼랑 위에 포뇨! 포뇨! 나 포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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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친구.
인면호예요?
아, <laughs> 약간 비슷한.
어, 이름을 모르겠어.
이름을 모르겠어요.
<laughs> 이름을 모르겠어.
아, 패스가 아니라
성대모사 대결로 가겠습니다. 빡빡빡빡빡빡.
빠빠빠빠. <laughs> 동현! 빙고 빠빠빠빠.
다영!
어, 모르겠어.
안철수! 님!
성대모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자, 아, 왜 박명수밖에 생각이 안 나죠?
거기에 나오는 거잖아요. 아닌가?
무한도전에 나왔어요. 이거야! 동현, 동현! 가가멜.
아, 성대모사 안 하나요? 하는 거 아니에요?
마, 마피아. <laughs>
현아!
다영!
다영이?
다영!
알아.
영심이! 야! 영심이!
영심이 새로 나왔어요?
뭔 소리예요? 영심 똑같이 생겼는데.
내가 아는 영심이가 아닌데?
영심, 영, 영, 영.
여기 영 있으면 다 영심이야?
<laughs> 티셔츠에 영.
김현서! 최민식 배우님이야!
아.
정답, 정답! 시, 신에게는 <laughs> 아직.
아니, 지금 정상 아니에요?
다영! 김유정!
어? 조이 아닙니까?
이분 안면인식 장애인데요.
아니, 눈, 눈이, 눈이 안 좋아가지고. 어, 조이 같, 조이 같은데?
네.
패스 세 번 기회 드립니다.
한번 할까요?
아, 패스가 있어. 왜 그걸 지금 말해주시는 거죠? 아, 없는데 해주셨다. 너무 안타까우셨다.
<laughs> 안 보이는데요?
김현서!
어!
김태리!
어!
아가씨를 봤거든요. 장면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떡하죠? 아, 그 갑자기 얼굴이 뜨거워지는데 꼭 보세요.
묘사를 할 수가 없고. 네.
밤에.
네?
알아요. 그런 거 있어요.
현아!
다영!
엘사? 노래하면 정답인가?
네네. C, 원, 아, 투, 아, 원, 투, 쓰리, 포.
Let it go, let it go.
땡!
어?
다영! 엘사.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more.
어, Cold never bother me anyway.
어! 어쨌든!
현서! 아리!
오!
빠졌네.
다영.
아니에요. 감성 있어. 구부려가지고
이거 이거 있습니까? 이런 이런 <laughs> 포즈가 없습니다.
여기 여기 양쪽에 딱 포가 들어와.
아니 언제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파워레인저 애니멀 포스에 분명히 있어요.
이게 뭐야?
고릴라가 여기 포 두 개 딱 올리는데.
투표할게요.
근데 이거 솔직히 좀 아니잖아요. 그쵸? 아 진짜. 아 그쵸.
오케이.
잠깐만.
아, 진짜 구구구인데. 아,
현서 마리? 아, 약간 그런 마.
샤론 스톤 목소리 나지 않아요?
정현 씨?
현서 씨 하면서.
야, 이런 느낌이죠? 아니,
큰일 났는데요.
어머, 알아요 저.
메텔이요?
아, 현아. 그 정금례 씨. 이름이 되게 특이했어요.
아, 네네.
아! 현아! 심영숙 씨. 아, 진짜 아는데. 현아, 심다영. <laughs> 현아, 심수정. 심서정? 심수정? 심수정.
다영 심상정.
아, 맞아.
아, 저요! 동현! 마조리카.
어떻게 알아요?
저 쟤 좋아해요. 쟤랑 좀 친해요, 많이.
아 이거 진짜 저 이거 몰라요. 저 이거.
어, 누구지? 어, 처음 본 사람인데.
다영 천지보. 다영 천지보.
현아.
어, 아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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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영 천지배 천지보 다영 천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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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영 천지 천지배 내가 천지 어떻게 믿어?
천, 천진.
다영 천진 천진복 천진복 다영 천진봉 다영 천진빙 다영 천진빔 다영 천진 다영 천진반.
없어? 축하드립니다. 이거 뭐 어쩔 수 없죠 뭐.
소리 소리 들려요? 오케이 오케이. 아, 머리 빨리 가세요. 아,
오늘 재밌었고요. 어, 근데 뭐 이겼는데 약간 좀 솔직히 말해서 지금 되게 찝찝한 느낌이라.
천진복! 천진박! 질 수 없어! Call never bother me anyway.
김이에요.
김이에요.
십!
박!
감사합니다.